잠깐만, 잠깐만, 집터 내 옆집이지? 무엇보다 중요한 게 있는데? 진짜 진짜 약속 하나만.
뭔데?
티원 사억은 안 된다 여기.
왜냐면은 사실
아, 나 이번에 정한 거 있어.
진짜 안 된다.
사억 안에.
아 진짜요?
응, 그냥 보여줄게 나중에.
내가 마카오톡 때부터 보여줄게 할 때마다 봤는데 <laughs>
나 시기워즈 전공의 생활 이런 드라마 봐.
<laughs>
아직도 생각나. 피티에스디 막 그거 진짜. <laughs> 그것도 나중에 유튜브로 봤는데 진짜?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오해하지 마, 오해하지 마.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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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일단은 어 뭐야?
미안.
아 괜찮아 괜찮아. <clears throat> 일단은 둘 다 들어온 지 얼마 안 됐으니까 열심히 돈 벌고 이런 거 하고 중간에 이런 거 필요할 때 얘기해.
아, 연님 들어온 지 얼마 안 됐어?
저 어제 들어왔어요.
둘이 같은 이유로 늦게 들어온 거 알아요?
아, 이거 뉴비네. 어? 왜?
여기는 발낫대를 뛰느라, 여기는 우승팀을 응원하느라, 여긴 준우승하느라.
어디 응원? 아이! 왜 우리 응원 안 했어? 아, 나 진짜 섭섭하네, 연님.
음,
그렇게 안 봤는데.
아, 아, 그치만 거기 팀에 봄냥이가 있어가지고.
음. 울프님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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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단체야.
그럼 또 어쩔 수 없.
<laughs>
그래, 그럼, 그럼 또 어쩔 수 없지. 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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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지.
그치? 울프님 근데 나 어제 울프님 응원했다? 거기 봄냥이가 있는데도 울프님 응원했다?
아, 진짜?
넌 쓰레기야.
역시 이게 맞아.
어 아니 걔 빼면 나만 무관이야.
<laughs>
안 돼. <laughs> 걔가 우승하면 안 됐어.
어? 아, 생각해보니까 라라님 게임 뭐 잘해요?
마크요?
니케, 니케.
니케요? 저 머리 쓰는 거 잘해요. 레이튼?
음.
레이튼 노인트 클리어?
아니, 레이튼도 그때 보니까 쉽지 않던데? 레이튼도? 머리 한참 쓰시던데 그걸 왜 그렇게 하나?
노인트 클리어라고!
아, 어, 어,
노인트 클리어! 돈 내놔, 돈 뱉어. 난 다 퍼주고 이십만 원 남았는데 지금.
음, 음,
음, 뭐, 네.
넌 또 왜 흠이야?
네, 음.
<laughs>
너, 넌 또 왜? 저 세티스팩토리 잘해요.
아, 나도 그런 거 할 때 나 불러줘. 그 공장 게임 그거 재밌게
어, 다음에 한번,
할래?
하지만.
한번 할까요?
같이 해, 같이 해.
진짜 할래?
어, 나 그런 거 좋아해.
근데 그거 한 번 하면 열두 시간씩 못 나가. 아, 상관없나?
나 세발동 하던 사람이야. 난 괜찮아.
아, 오케이.
나 스물아홉 시간 방송했어.
<laughs> 오케이, 오케이.
발로란트로.
가자, 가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오케이, 오케이.
어어어. 다음에 불러줘요, 불러줘요.
오케이. 공장 게임 go go.
네.
음.
너무 좋다.
남들보다 좀 큰 거 같긴 하네.
울프님, 저 궁금한 거 있어요.
어, 뭔데요?
오늘 지, 잠깐만, 잠깐만, 집터 내 옆집이지? 무엇보다 중요한 게 있는데? 진짜, 진짜 약속 하나만.
뭔데?
티원 사억은 안 된다, 여기.
왜냐면은 사실
아, 나 이번에 정한 거 있어.
진짜 안 된다.
사억 안에.
아, 진짜요? 그러면?
음, 사억 안에, 사억 안에.
그러면 뭐 할 건데?
애니메이션?
뭐 할 건데?
그냥 보여줄게, 나중에.
내가 마카오톡 때부터 보여줄게 할 때마다 봤는데 <laughs>
나 시기워즈 전공의 생활 이런 드라마 봐.
<laughs>
그동안 많이 봤는데 버전별로 봤는데 내가 그것도 나중에 유튜브로 봤는데 진짜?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오해하지 마, 오해하지 마.
나 개띵에서도 봤는데 나 그 도끼로 딱 찍었더니 속에서 지옥나무 나오는 거 아직도 생각나.
오해하지 마, 오해하지 마. 이거 커팅식 할 거야.
피티에스디 막 그거 진짜.
<laughs>
<laughs>
아니, 걱정 마세요. 이번에 진짜. 나 하고 싶은 게 또 생겼어.
진짜요? 아야.
응, 응, 걱정 마세요. 걱정 마세요.
알았어. 믿을게 믿을게 아, 아들.
믿어, 믿어, 믿어. 믿어, 믿어.
어, 어.
엄마 믿어.
응. 아씨, 아들한테 부동산 뺏긴 엄마의 심정 이런 걸까? 그나마 티원 사억은 그동안 발전을 해오기라도 했는데 이번엔 도대체 뭐가 없는 거지? 왜 새로운 도전 왜 하는 거지? 라이치 마이크 컨트롤하고 있는 거 맞지? 들리라고 하는 거예요. 들리라고! 울프님 들으라고 하는 거라고! 알겠어요?
오, 오십이다!
깜님.
오십이다! 님, 저 방금 농부 오십 렙 찍었어요.
네. 어, 오, 야, 축하드립니다.
네?
저는 펫이 있어요.
우와, 뭐요?
제, 제 수달이에요.
얘 타져요? 어, 수달이라고요? 아, 이름이 수달이에요?
네.
그럼 이제 백곰도 뽑아요? 아!
이게 영혼의 듀오 그 보상을 얻은 거거든요.
네.
그래서 아마 너블형은 백곰을 얻지 않을까.
백곰임? 나 봤어! 나, 나 그거, 아, 백곰이네! 그 무지개 무슨 뭐 달고 있는 백곰 아니야, 그거?
그럴지도.
그, 그 순회 공연할 때 너블님이 놓고 가요, 가끔.
아, 그래요?
어, 나 봤어, 그거! 진짜 백곰인 것 같은데? 미치겠다. 아, 이게 또 그런 Easter egg가 있었어. <laughs> 아, 다른 거야? 아니래, 다른 거래요. 아.
아니어도 그냥 백곰으로 믿죠.
맞아, 맞아, 맞아. 니네가 뭘 알아. 그거 백곰이야. 하얀색이었잖아. 난 다시 양배추를 팔아라.
나쁘지 않은데?
뭔데?
어? 아니 나 지금 그 지금 고민 중이거든요. 바닥을 어떻게 할지.
네.
일단 일 번은 그냥 유리로 덮는다.
네?
이 번은 요 석영, 매끄러운 석영으로 덮는다.
응?
삼 번 불규칙하게 덮는다.
불규칙 예쁠 것 같은데요?
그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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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지.
응.
아니면은 불규칙은 불규칙인데 여기 그 이 상자 보시면은 많이 갖다 놨거든요.
꽉꽉. 어. 네. 바다 랜턴 예쁘겠다. 바다 랜턴.
어, 많이 갖다 놨거든.
네.
이거를 좀 섞어가서 다 박아.
아, 근데 이게 테라코타는 반블록이 안 돼요.
어, 반블럭 안 돼도 뭐. 아, 잠깐만, 아, 잠깐만.
저거 좀 잡아줘. 아, 나 지금 무기가 없어. 양배추 팔러 가는 길이라. 팔고 올게요. 화이팅!
에
아니야, 얘들아. 얘들아, 양배추를 빨리 팔고 내 인벤을 비워서 저 망할 놈의 테라코타와 진홍빛 자루를 모조리 내 인벤으로 훔쳐야 해. 그가 저걸 건축에 쓰기 전에 너희들이 내 큰 뜻을 뭘 알아. 어, 그지? 너희가 내 뜻을, 내 말뜻을 뭘 알아!
유리랑 매석이랑 바다랜턴으로 가.
그래, 일단 요게 예쁘지.
어, 이게 맞아.
하이요.
아, 강님! 어, 이게 맞아. 이게 맞아. 나만의 듀오를 하자. 이게.
예쁘네, 예쁘네. 예쁠 것 같네.
그리고 이거 반블럭이 맞아. 반블럭이 확실히 맞다.
그치, 그치. 반블럭이면 괜찮겠지?
어, 그게 맞아. 음.
오케이, 오케이. 아, 근데 씨앗 안 샀잖아. 아씨, 울프님 말린다고. 씨앗을 안 사왔잖아!
그러면 이건 어쩔 수가 없다, 이건.
미니언 모이.
뭐야? 란.
런. 뚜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찾지 마, 쓰지 마, 가져가지 마!
<laughs>
싫어, 그거!
이게 맞아.
아, 빨간 거 쓰지 마!
어? 아니, 이게 맞아. 이게 맞다고.
하지 마!
이렇게 됐다.
안 됐어! 뭐가 됐어! 한 개도 안 됐어! 석영으로 합시다, <laughs> 석영으로.
이게 맞아. 어, 뭐야?
신이 왔다.
왜요? 무슨 일이세요?
아, 그거 하실까 봐.
아이, 아니에요. 저 진짜 이번에 디톡스 하는 턴이라니까요.
아, 아이, 그래도 혹시 몰라서.
그럼, 그럼 반납하세요.
아이, 걱정 마세요. 걱정 마세요.
그럼 그 빨간색 반납하시는 거 어때요?
아니, 아니, 그거는 제가 영감을 얻어야 돼가지고 들곤 있어요.
아,
그 창백한 나무 같은 거 있어요?
아니, 뭐, 하라 하지 말라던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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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차, 차, 창백한.
아, 그거는 그 이쁜 이쁜 거 쓰려고. 이쁜 거 쓰려고.
유래님 그거 꺼내주면 안 돼요? 그거 안 꺼내주면 진홍빛 자루로 할 거라고 했어요.
이거요? 이거요?
에 됐어요, 됐어요, 됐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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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오케이, 오케이. 오, 나이스, 나이스.
울프님 진홍빛 자루 줘요.
왜, 왜, 왜?
나 당신 못 믿어.
아, 이거 주, 이거 달라고? 오케이, 자.
힘 쭉 빠지네 이거.
아! <laughs> 이거 말고.
걱정 마라.
어, 이 친구 못 보는구나.
뭘 못 믿어.
어?
다 사람 사는 곳이요.
내 옆에 살아야 될까 꼭 그게. <laughs> 하나 쌀먹하고 갑시다. 제발 됐으면 좋겠다. 뭐라도 하나만요.
이어서 할까? 오늘 다, 다 쓴 거 같기도 하고 오늘 하나, 하나 얻었으니까.
아! 나도 써볼 거야. 그래야 너 근데 치즈 구독권 열 장 먹었더라.
어, 나 열 개 먹었어.
나, 나도 해볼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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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가 떴다! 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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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이저 마우스패드!
언니 너
신난다! 그래야 구독권 열 장 너무너무 축하해.
언니 너 할까 말까 고민하다가 안 한 건데 한 번만 더 했으면 얻었는데.
아니야, 그 순서대로 아니야. 누르는 순간 정해지는 난수일 거야. 아니야, 그래야. 그래야 했었어도 안 됐을 거야. 아닌가? 그래가 했으면 됐을까?
오, 라라가 내 거 다 뺏어 먹었어.
몇 개나 넣었는데?
열다섯 개 중에 두 개 남았으니까 열세 개.
스티커 잘 먹고 갑니다.